응. 열어.
이건 왜 안 잠그는 거야?
어디에 잠그는 거야, 이거?
얘는?
여기도 안 잠겨.
잠갔는데 빠진 거야.
여기도 안 잠겼어.
어, 맞어, 빠졌네. <laughs> 이게 뭐야? 완료.
됐다, 이제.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My baby is always late. A day early to the party, but that's okay. She's on my bed playing video games. I'm watching her over my shoulder, still lying here wide awake. She rolls over and steals all of the sheets. She don't care, she won't lose no sleep. Now can you just move over?
야, 얘. 양도 있어.
I can't really understand, but god damn, I can't get enough.
지영아, 애기 양도 와.
You got me saying stupid shit like
먹자마자 바로 들어가. 쟤 남자였네. 가자. 다 가. 감사합니다.
까지는 더 맛있다는 얘기가 많긴 하지만 그래도 좀 별미처럼 드셔보시면 좋아요.
아.
야, 지금 여기서 보는 비주얼이 대박인데?
너 왜 그래?
붙어 있는 게 너무 어이없는데?
짠.
야, 근데 취향이 기분 들어, 진짜 진심으로. 나 살짝 알딸딸해. 응. 어떻게? 됐다, 됐다가 빼자. 아니, 요즘 이거 아니야? 뭐? 이거 지났어? 이거야?
2,000 years later.
다영아, 뭐 하는 거야?
Much, much, much later.
지르는 것도 다 찍혔다. 다 찍혔다. 다 찍혔다.
나 한번
너 핸드폰 챙겼어?
여기 있지롱.
에라 몰라. 가까운 데 가서 찍으면 더 예쁘다고.
가까운 데 가서 찍어. <laughs> 괜찮아. 왜? 너무 쉽다고?
어.
재밌잖아, 근데.
하나도 재미없어, 이거.
재미있는데.
이건 초등학생도 하겠는데? 이거 하면 뭐가 생겨? 아, 허벅지 근육?
어.
허벅지 근육 생기자. 우리 허벅지 근육 만들자고. 너 딱 폈어, 일자로?
어.
그렇게 하면 안 돼.
어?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왜?
그렇게 하면 운동이 아니야.
그렇게 하는데.
약간 피기 직전에 줄어들어야 돼. 근데 아이스크림 너무 먹고 싶은데?
그치.
아이스크림 할인점 없어, 여기는?
없는데?
그럼 닌 집에 있어.
얘네가 자꾸 혼자서 돌아가.
미신이라니까?
귀신이라고?
어.
헐.
GHOST.
고. 땡땡. 어머. 꽃게야, 꽃게. 수담이 더 유명하다고?
나 예쁜 거 망했.
I could stay like this, forever following you. Just don't get too far, and I'll be right where you are.
You're a dream that I could finally see. I just want us to always be, to always be.
귀엽다.
아, 감사합니다. 오, 야, 너 이렇게 갖다 주면 완전 맛있어 보여. 이 조명이 엄청 뭐한테 좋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눌러봐.
진짜?
다 찍어 먹는 게 아니었어.
그러니까. 사진 따로 찍는 게 훨씬 나아.
쿠키 영상용 호순이 찍습니다. 순아 안녕해줘. 안녕하는 거지 꼬리로. 순아.